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하나님의 원수들이 흩어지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도망칠 것이다. 연기가 날려가듯이 하나님이 그들을 날리시고 불 앞에서 초가 녹듯이 하나님 앞에서 악인들이 녹는다. 그러나 의인들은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다. 기쁨에 겨워서 크게 즐거워할 것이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을 노래하여라. 광야에서 구름 수레를 타고 오시는 분에게 소리 높여 노래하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그 앞에서 크게 기뻐하여라. 그 거룩한 곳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을 돕는 재판관이시다. 하나님은 외로운 사람들에게 머무를 집을 마련해 주시고 갇힌 사람들을 풀어내셔서 형통하게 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은 메마른 땅에서 산다. 하나님, 주님의 행진하심을 모든 사람이 보았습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서 성소로 행진하시는 모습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앞에서는 합창대가, 뒤에서는 현악대가, 한가운데서는 소녀들이 소구치며 찬양하기를 회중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합니다. 시편 68편에는 시인 다윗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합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그리고 시편의 마지막엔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주님께 노래하여라. 다윗은 하나님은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시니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라고 합니다. 다윗이 만난 하나님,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은 다윗에게 매우 특별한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68편 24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행진하심을 모든 사람이 보았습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서 성소로 행진하시는 모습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하나님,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다윗에게서의 하나님은 항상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시편 68편이 기록된 배경에 대해서는 시편 68편 안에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안에 찬찬히 들여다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고백도 나오고요. 승리를 또 확신하면서 우리에게 주실 그 승리를 하나님 앞에 찬양합시다 라는 그런 대목도 나옵니다. 그런 것으로 봐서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사무엘하 10장 다윗이 아람과 암몬의 연합군과 싸우는 전쟁이 일어나는데요. 아마 그때 그 전쟁을 배경으로 시편 68편이 쓰여졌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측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편 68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사무엘하 10장의 이야기를 잠깐 좀 보고 와야 합니다. 사무엘하 10장 1절 이하에 보면 이런 대목들입니다. 다윗 왕은 암몬 왕 나하스가 죽었을 때 조문단을 보냅니다. 나하스 왕이 다윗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었어요. 근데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다윗이 사울을 향해서 사울 때문에 막 쫓겨다닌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 나하스라고 하는 왕이 자기도 사울과 전쟁해봐서 패한 경험이 있었어요. 그런 경험을 갖고 있었던 나하스가 다윗이 쫓기고 있다고 하는 소식을 아마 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측은지심, 저 다윗 좀 내가 도와주지 뭐, 아마 그런 도와준 때가 있었던 것으로 추측이 돼요. 그래서 나하스가 이 다윗을 도와줬습니다. 다윗은 그 은혜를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 나하스가 죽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아들이라도 가서 만나서 당신의 아버지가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서 내가 조문합니다 라고 조문단을 보내는 건 마땅했어요. 그런데 일이 생깁니다. 나하스의 아들 하눈 왕이 암몬의 관리들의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보낸 이 조문단은 순수한 조문단이 아니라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봅니다. 조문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요, 침략하기 위해서 정탐하러 온 겁니다 라고 이렇게 속삭였던 거예요. 4절에 가서 보면요, 그래서 하눈 왕은 조문을 온 이 다윗 왕의 신하들에게 아주 심각한 수치심을 줘요. 수염의 절반을 깎아버려요. 한쪽 한쪽 면을 깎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엉덩이가 드러나는 옷을 자르고서, 엉덩이가 드러나도록 옷을 자르고서요, 수치심으로 조롱하면서 그들을 돌려보냅니다. 하눈 왕의 입장에서 보면은 예의도 없이요, 그 조문단을 적으로 간주하고 조롱했던 거예요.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한 거죠. 그런데 이 사무엘하 10장에 보면은 다윗이 그런 억울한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침착해요. 5절에 가서 보면 다윗 왕은 조롱을 당하고 수치스러워하는 그 조문단을 배려해 줍니다. 수염이 다 자랄 때까지 여리고에 가 있어서 누가 보면은 혹시 당신들도 더 수치심을 당하니까 수염 다 자랄 때까지 있다가 그 다음에 오십시오.
다윗 왕에서는 그런 지혜와 지도자로서의 품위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6절 이하에서 보면은 이 일로 암몬 사람들은 한 가지 근심이 생겼어요. 저 다윗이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아마 다윗이 우리를 분명히 미워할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지레 겁을 먹고요. 아람, 요즘으로 하면 시리아라는 나라인데요. 그 아람의 시리아 사람들의 용병을 사요. 성경에 보면은 무려 33,000명이라고 하는 시리아를 포함한 그 지역의 용병들을 삽니다. 요즘으로 33,000명의 그 용병을 구한다면요, 아마 그 돈이 수천억 원 될 거예요. 즉, 이 잘못된 한 번의 판단이 엄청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드디어 전쟁을 개시합니다. 7절 이하죠. 암몬은 다윗의 전투부대가 출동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자신은 성문을 지키고, 그리고 자신이 산 그 용병들은 그 앞에 들녘에다가 세워서 전쟁을 치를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결과는 다윗 왕과 다윗 왕의 신하인 요압 장군에 의해서 무참하게 패배당하고 맙니다. 이게 사무엘하 10장이에요. 이 전쟁의 이야기에서 의미하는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다윗이 보낸 요압 장군이요, 그 전쟁에 나가면서 이런 말을 해요. 사무엘하 10장 11절 12절인데요. 시리아 군대가 나보다 더 강하면 네가 와서 나를 도와라. 그러나 암몬 군대가 너보다 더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돕겠다. 12절 용기를 내어라. 용감하게 싸워서 우리가 우리 민족을 지키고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자. 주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이루어 주실 거다. 요압 장군은 우리가 우리 민족, 우리 백성을 지키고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지켜냅시다 하면서 군사들을 독려해서 전쟁을 하게 해요. 단순한 개인의 감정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를 무시하고 조롱한 것에 대한 보복의 싸움이 아니라, 지금 우리 전쟁은 우리 민족을 지키는 일이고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는 일입니다 라고 그렇게 선포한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민주주의가 무너졌죠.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지금 우리 민주주의를 다시 회복하는 일, 이거는 우리 민족을 지키는 일이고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는 일과 똑같다고 보여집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땅과 재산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철저한 믿음을 가진 게 요압 장군이고, 그 요압 장군을 보낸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 전쟁을 하면서 요압 장군이, 다윗이 전쟁에 이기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성경에 안 나와요. 단지 12절 마지막에 이런 표현이 나오죠. 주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요, 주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모든 것을 요압 장군과 다윗은 하나님께 맡겨놓은 거예요. 이런 믿음이 가능했던 것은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도, 지금도 이 전쟁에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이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 다윗이, 그런 확실한 믿음, 분명한 믿음을 갖고 있었던 다윗이었기에 시편 68편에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시편 68편의 전체 내용입니다. 사무엘하 10장의 그 전쟁의 경험을 가지고 있었던 다윗이 모든 것이 주님이 다 선하게 이루어 주실 겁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면서 경험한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 68편이에요. 68편의 내용들을 쭉 보니까요, 저도 새롭게 새롭게 발견한 내용들이 참 많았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일어나서 도와주시는 분, 연기와 양초 같은 이 약한 사람들을 물리쳐 주시는 분, 가장 필요한 보호자, 가정을 형통하게 하시는 분 등 무려 11가지의 내용들로 다윗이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이 11분의 하나님을 다 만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제가 4가지 정도만 먼저 보고 다음 주에 이어서 나머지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을 함께 좀 나누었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요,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 다윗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냐면 일어나시는 분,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1절이죠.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하나님의 원수들이 흩어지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도망칠 것이다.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새번역에서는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라고 시작합니다. 히브리어로는 이 일어나다라는 단어가 쿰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복음서에서 만날 수 있죠. 달리다 쿰, 소녀야 일어나라 할 때 쿰이 일어나라예요. 근데 이 단어는요, 그냥 앉아 계시다가 벌떡 일어나 서는 것, 그런 의미, 단순한 그런 뜻만이 아니라 일어나다라고 하는 이 단어에 포함되어 있는 중요한 의미가 뭐가 담겨져 있냐면요, 도와주신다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즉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 원수들이 흩어지고 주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도망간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만난 하나님이 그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나를 도와주셔서 나의 모든 원수들을 물리쳐 주시는 분, 그분이 다윗이 만난 첫 번째 하나님이셨어요.
우리에게도 우리 인생 가운데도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당하는 때가 있습니다. 다윗처럼 옛날에 은혜가 생각나서 조문단을 보내는 성의를 베풀었지만 오히려 침략자라는 누명을 쓰고 조롱을 당하는 억울한 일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지기수로 만납니다. 나라와 민족이 전쟁을 치르는 끔찍한 재앙을 닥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어나시면 원수들이 도망가고 흩어질 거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일어나시는 분입니다. 지금도 일어나시고요. 지금도 우리를 응원하시고요. 지금도 우리를 격려하시는 분. 왜요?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항상 도와주시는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 다윗이 만난 하나님은요, 연기 같은 양초 같은 악한 사람을 물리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2절, 연기가 날려가듯이 하나님이 그들을 날리시고 불 앞에서 초가 녹듯이 하나님 앞에서 악인들이 녹는다. 하나님께서 일어나 흩어지고 도망간 원수들을 오늘 2절에서는 연기 같고 밀, 양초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불이 붙어서 연기가 자욱하면 앞이 보이지 않고 답답하지요. 그 연기가 숨이라도 우리 속에 차 들어오면은 독하고 괴롭습니다. 눈에라도 들어오면은 매워서 눈물이 납니다. 그러나 어떻나요? 그런 연기라도 바람이 한번 훅 불어나면 연기는 순식간에 사라지고 맙니다. 활활 타고 있는 불에 양초를 집어넣으면 양초는 금세 흔적도 없이 녹아버립니다. 이게 원수라는 거예요. 악한 사람들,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 연기 같고 양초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바람 한번 후 불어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신다는 것, 이것이 다윗이 만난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악한 사람에게 맞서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마저 돌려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힘 빼지 말고, 나를 가로막는 원수를 내가 죽이려고 애쓰지 말고 주님께 기도하며 맡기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 앞에 악한 사람을 연기처럼 날려버리고 양초처럼 녹여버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가장 많이 사랑하고 지금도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지금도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다윗이 만난 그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도 의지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악인은 사라지고 의인은 어떻게 되나요? 3절입니다. 그러나 의인들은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다. 기쁨에 겨워서 크게 즐거워할 것이다. 의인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의인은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온통 기쁨과 즐거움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3절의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다. 기쁨에 겨워서 크게 즐거워할 것이다. 온통 기쁨으로 반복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기쁨은 세상에서 무엇을 가져서 얻는 기쁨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소유해서 얻는 기쁨도 결코 아닙니다. 3절에 보면 중요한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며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며 기뻐한다는 것, 하나님과 함께 기뻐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의인 성도의 기쁨은 주어진 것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입니다. 악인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며 연기처럼 양초처럼 사라지지만 의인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얼굴 앞에 있기에, 하나님과 함께하기에 즐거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쁨을 소유하시고 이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길 원합니다. 이 기쁨을 세상의 악한 사람들 때문에 빼앗기지 않는 기쁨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4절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 이름을 노래하여라. 소리 높여 노래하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크게 기뻐하여라. 여러분, 이 말씀도 어디서냐면요, 주님 앞에서예요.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 이게 성도의 의무입니다. 복음성가에 보면은 나의 왕 앞에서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다윗 왕의 춤 이야기인데요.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거야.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역대상 15장에 보면은 다윗 자신은 화려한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을 모신 언약궤가 초라하게 오베데돔의 집에 있는 것이 늘 다윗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윗의 성으로 옮기려고 했어요. 그리고 그 언약궤가 옮겨오는 과정 속에서 다윗 왕은 왕의 옷을 벗고 예복을 입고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법궤가 들어오는 것이 너무나도 다윗은 기쁜 나머지 막 뛰면서 춤을 춰요. 그러다 자기 옷이 벗겨지는 것도 모르고요. 천박하게 몸까지 드러내며 춤을 추냐고 비아냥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특별히 사울의 딸 미갈이 그랬어요. 다윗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너무 기뻐서 천진난만하게 춤을 추는 건데 나 같은 무지렁이도 이 촌놈에게도 하나님 나를 왕으로 삼아주셨는데 내가 이보다 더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뭐든지 할 수 있어. 아마 다윗은 그런 마음과 심정으로 이야기합니다. 아마 그렇게 춤을 췄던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하나님에 대한 깊은 사랑을 가졌던 다윗이었기에 다윗은 자신의 지위와 권위를 내려놓고 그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고 찬양했던 겁니다. 이것이 다윗의 찬양이에요. 그런 찬양의 자세를 가졌던 다윗이었기에 오늘 다윗은 자신이 만난 하나님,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노래하라고, 선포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봅니다. 다윗이 만난 하나님, 다윗이 만난 경험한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의 재판관처럼 가장 필요한 보호자이십니다. 5절입니다. 그 거룩한 곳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을 돕는 재판관이시다. 당시의 고아와 과부들은 이방인들과 함께 사회적으로 가장 약한 존재들을 상징합니다. 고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부모겠지요. 성경시대 가부장 사회에서는 남편이 아내의 보호자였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보호해줄 그 재판관이 늘 판결자가 필요했던 겁니다. 다윗은 자신이 만난 하나님이 바로 그런 하나님, 고아들에게 부모가 필요한 곳, 혼자 한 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재판관이 꼭 필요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나에게 정말 꼭 당연히 필요한 분. 다윗이 만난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의 보호자 되십니다. 우리의 가장 필요한 보호자 되십니다. 나를 가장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다윗을 만나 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를 가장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항상 시선을 고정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윗이 만난 하나님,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은 가정을 형통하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언제나 선한 것, 좋은 것만 주시는 하나님. 6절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들에게 머무를 집을 마련해 주시고 갇힌 사람들을 풀어내셔서 형통하게 하신다. 한 사회가 건강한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장소는 두말할 것도 없이 가정입니다. 가정이 건강해야만 사회가 건강해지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가정이 살아야 나라가 삽니다 라는 말처럼 가정과 가족의 회복은 건강한 사회의 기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가정과 자녀들을 이루도록 우리 가정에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갇힌 사람들을 풀어낸다고 했습니다. 갇힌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 의미는 어려움이 닥치고 문제를 만나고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갇힌 사람들, 문제 만나고 어려움을 당하고 병을 만나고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을 풀어내서 해방시켜서 형통하게 해주시는 분. 이것이 다윗이 만난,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일어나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 연기와 같은 양초와 같은 악한 사람들을 물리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고아들에게 부모가 필요한 것처럼 가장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분, 우리에게 가정을 허락하시고 자녀들을 주시고 그것을 가장 좋게 선하게 형통하게 하시는 분, 다윗이 이 하나님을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한 하나님을 오늘 우리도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